여기가 바로 최문순 도지사 관사입니다. 저쪽 보이는 것이 도청 후문, 도보로 약 30초 걸립니다. 이곳 관사 앞에서 설악산 케이블카와 호텔 취소, 골프장 토지 강제 수용 문제를 해결하라고 매일 아침 출근 시간마다 1인 시위를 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최 지사를 만날 수가 없습니다. 1인 시위자들과 마주치기 싫어 이곳 관사에서 도청까지 관용차를 이용해 출근하는 굴욕 동영상이 SNS에 알려진 이후부턴 전혀 출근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. 물론 도청과 15분 거리에 위치한 최지사 본가에서도 1인 시위를 했지만 그곳에서도 출근하는 모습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. 춘천 강원도청 앞에서 설악산 케이블카 취소와 면담을 요구하는 천막농성 오늘이 268일째, 무려 9개월이 지나는 동안 청원경찰을 동원한 무수한 폭행과 폭압이 있었을 뿐 아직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습니다. 최문순 도지사는 어디에 있을까요? 최문순 도지사를 찾습니다. 전국에 최문순 수배령을 내립니다.